드렸는데, 자, 한 세 분 정도에게 칭찬을 하고 나면 이제 우리 선생님들에게 감이 딱 느낌이 와요. 세 분 정도 칭찬하고 나면 이제 할 이야기가 더 많아져요. 어, 이제 분위기 좋아지면서 할 이야기가 더 많아지고, 더 정말 분위기 좋은 건 이야기가 다섯 분 정도에게 다 끝났을 때 그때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그때 시간을 더 드리고 싶은데도 그게 아쉽게도 어, 진행 절차가 남아있어서 그때 저는 여러분들이 마음이 다 열린다고 봐요. 어, 처음 한두 사람 칭찬할 때는 그게 안 오는데 오히려 다섯 사람 다 돌면서 좋은 말을 다 해줬어요. 예, 뭐 좋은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진정 그때부터 내 속에 있는 마음이, 아, 나도 오늘 뭐 이렇게 처음 왔는데 어, 이거는 무엇이 어떻다. 나 저번 차수에 저번에 교육을 작년에 받았는데 뭐 어떻다. 이런 내용들을 계속 말씀하실 때, 아, 이게 진정한 소통이구나. 어, 저는 회차수마다 느낄 때마다 다 마치고 나서, 인사를 마치고 나서가 가장 더 중요하고 뜨거운 시간이다라는 것을 오늘 또 역시 느낍니다. 오늘 또 여러분들한테 추임새 있게 가고 싶지 않았어요. 방금. 왜? 너무 토론을 하시는 거예요. 토론. 어, 정말 하신 말씀이 거의 삼조도 이렇게 좀 얼씬거리고 싶어도 본인들끼리 막 굉장한 토론하시고, 또 우리 선생님은 아, 그랬냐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뭐 깊이 있는 토론을 하시니까 어느 추임새에 들어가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예, 정말 좋은 현상이고 잘하셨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을 열 때 제가 보람을 예, 느낍니다.